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당신의 돈이 복사되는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오늘의 코인 앵커 문다연입니다. 비트로드 이충 대표와 함께합니다. 오늘의 주요 경제지표부터 출발합니다.
예, 어, 뭐 미국 주가는 뭐 약 보합 중인데 조금 올랐다. 조금 올랐고요. 예, 예, 나스닥, 나스닥 백 선물 지수가 만 삼천칠백 포인트, 어, 에스앤피 오백이 어, 조금 더 강세인 것 같아요. 예, 사천이백 포인트고, 골드가 지금 천구백 포인트를 골드, 골드 선물이거든요.
네.
아, 이거 너, 넘어가면 안 되는데.
네, <laughs> 올랐네요.
<laughs> 예, 골드가 뭐 비트코인이 좀 약세이다 보니까 골드가 상대적으로 또 강세로 가고 있고요. 어, 골드가 너무 많이 올라간다.
네.
그런 상황이 되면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 예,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음.
예, 자금이 그쪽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가 되죠. 그리고 코인베이스가 예, 많이 올랐어요.
네.
거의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랐죠. 예, 이백, 이백 달러 초반이 어, 저점이라고 생각했는데 다행히 어, 잘 다지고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예, 테슬라는 아직까지 뭐 크게 힘을 내고 <laughs> 있지는 못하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비트코인은 삼만 칠천팔백이십 달러 정도입니다. 예.
네, 알트코인 주요 암호화폐 시황 보겠습니다.
예, 점유율이 또 뭐 보합이죠. 예, 사십 퍼센트 중반 정도고, 지금, 어, 비트코인 점유율이 어, 제가 기준이 생긴 것 같아요. 최근 패턴을, 패턴을 보니까 예, 사십, 사십 퍼센트 중반, 뭐 사십오를 기준으로 하면 사십오에서 좀 밑으로 내려간다.
네. 음.
그러면 좀 알트코인 약세라고 <laughs> 보면 될 것 같고, 뭐 사십오 이상 또 올라가서 뭐 오십 가까이 된다라고 하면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쏠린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뭐 전체적인 코인이 비트코인 포함해서 음, 뭐 박스권을 크게 깨고 있지 못해요. 예, 뭐 지금 계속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이다.
네.
워낙 그 최근에 큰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어, 올라가는 데는 좀 단계가 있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어, 떨어지는 거는, 어, 진짜 그 공포에, 예, 공포에 그냥 나도 모르게 파는 거고요.
네.
올라갈 땐 저희가 생각이란 거래요. 살 때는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이거 사는 게 좋을까 <laughs> 저거, 저거 사는 게 좋을까 생각을 하다 사다 보니까, 어, 천천히 올라가는 건 어떻게 보면 정상적인 겁니다.
맞아요. 네.
떨어졌을 때는 이렇게 떨어지는데 왜 올라갈 때는 찔끔찔끔 올라가냐.
네.
예, 예, 원래 그렇습니다, 시장이.
<laughs>
예.
그럼 비트코인 차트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예, 뭐 지금 계속 뭐 횡보, 횡보하고 있어요.
박스권에 있네요.
횡보하고 있고, 어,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게, 어, 음, 한 삼만 팔천 달러 초반, 뭐 기저 그걸 삼만 팔천 달러 중심으로, 어, 좀 매수를 하셔라. 어제 또 거의 한 사만 달러 갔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round figure죠. 사만 달러 딱 터치하고 바로 한 삼만 팔천, 예. 이 정도까지 빠지는 건 정상입니다. 예, 정상이고요.
네.
지금 중요한 건 더 하락이 안 나와야 돼요. 물론 더 나올 상황에 따라서 나올 수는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삼만 사천, 삼만 이천, 최소, 최소 제가 마지노선을 본다면 한 삼만 이천을 좀 다시 깨면은 좀 위험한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런데 뭐 어찌됐건 저는 여기서 얼마로 더 조정을 받더라도 다 매수 구간이라고 생각해요. 삼만 뭐 이하는, 예, 삼만 이상은, 예, 삼만까지는, 삼만 이상에서는 계속 매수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삼만에서 어, 삼만이 깨지고 삼만 달러가 깨지고 뭐 이만 달러 선에 들어온 상황에서 쉽게 못 올라오는 상황이 연출되면 그때는 뭐 정말 좀 장기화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뭐 괜찮은 것 같고요.
네. 네. 네.
지금 뭐 알트코인을, 알트코인을 뭐 지나치게 편중되어 있는 알트코인을 뭐 비트코인을 포함한 좀 시총 높은 코인으로 바꾸는 뭐 그런 계기를 만들어준 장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매매 전략까지 짚어봤습니다. 오늘의 코인 시황도 살펴, 이슈도 살펴볼게요. 골드만삭스의 로비스트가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에 합류했습니다.
예, 어, 피아르 시자드라는 분이고요. 이분이 십오 년 동안 골드만삭스에서 그 아이비 업무, 증권을, 증권 아이피오를 하고 뭐 상장하는 그런 업무를 담당하셨다고 하고요.
네.
어, 미국 규제 당국이 지금 암호화폐 규제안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 소식들에 의하면 아마 가까운 시기 안에 구체적인 규제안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골드만삭스 이전에 로비스트로 일하시던 분이 또 코인베이스 쪽에 뭐 인사로 합류했다는 것 자체가 좋은 소식인 것 같고요.
네.
음, 골드만삭스가 골드만 아니 그 코인베이스, 예, 코인베이스가 어, 최근 그 주가 예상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갔죠.
네.
예, 골드만삭스에서 예상하길 뭐 한 삼백육 달러 정도까지는 오를 수 있다라고 뭐 그렇게 예상치를 발표를 했고요.
네. 네.
뭐 저희 코인 투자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 코인베이스 주식을 항상 좀 눈여겨 보셔야 돼요. 코인베이스 주식을 뭐 사든 안 사든 이게 뭐 그 저희 암호화폐 시장 자체, 자체의 그 발전성이나 기대감을 표현하는 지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네, 두 번째 이슈도 살펴보겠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소 직원들은 잡코인을 안 산다고 하는데요.
아, 예. 뭐 저희가 알트코인인데 기사 제목이 이렇게 뽑혀가지고 <laughs> 그런, 그런데요.
네. 네.
어, 실제 저희가 그 자주 이용하는 거래소들 있잖아요.
네.
그런 거래소들에서는 어, 실제 그 거래소 다니시는 직원분들은 뭐 저희는 그렇게 생각해요. 보통의 투자자는 아, 저거 내부 정보 알아서 막 알트코인 몇백 프로씩 오르는 거 저런 것들 다 수익 챙기고 정말 좋겠다.
네.
나도 저 회사 다니고 싶다 라고 <laughs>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 그 매수를 못 하게 돼 있고요.
네. <laughs> 맞아요.
대부분의 대형 거래소들은 알트코인 자체를 못 사게 돼 있어요.
네.
내부 직원이. 예, 못 사게 돼 있고, 물론 그 내부 직원이 아니더라도 어, 가족 명의로 뭐 그렇게 또 하겠다라고 생각하실 텐데, 실제 그 회사 다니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 상장 정보라는 건 정말 그 내부 임직원들도 어, 그 업무를 하는 사람 외에는 모르게 철저하게 관리가 된다라고 하고, 그게 뭐 새가지고 시장을 교란시키거나 그런 이슈가 발생하면은 어, 당연히 뭐 회사 못 다니고 문책 받고 뭐 그런 프로세스가 있겠죠?
네. <laughs> 네. 어. 네. 네. 네.
있겠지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뭔가 있지 않을까 <laughs> 대부분 생각하실 텐데 어, 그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
네.
그런 거 생각한다고 저희가 뭐 투자에 뭐 어떤 도움이 될 것도 아니고 그 정보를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맞아요.
실제적으로 이 대형 거래소 다니는 직원분들은 가장 많이 하는 투자 방식이 비트코인을 적립식으로 장기로 그렇게 사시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네.
예.
꾸준히 차곡차곡 모아가시는 방법을 많이 한다고 해요.
예, 그 방법을 어 뭐 가장 많이 쓰신다고 하고요. 한국 암호화폐 거래 시장의 구십 퍼센트가 아, 알트코인 거래예요.
네.
그래서 어, 너무 적다.
구십 퍼센트. 네.
예, 너무 적다. 예, 너무 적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좀 보유를 하셔라. 뭐 말, 항상 드리는 말씀입니다.
네. 네, 마지막 이슈도 살펴보겠습니다. 중국의 네이멍구가 암호화폐 채굴을 단속하고 처벌 강도를 높입니다.
예, 중국의 네이멍구에서 암호화폐 뭐 단속하던 일은 이게 뭐 최근에 뭐 코인 하시는 분들은 아 정말 큰일 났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뭐 이런 뉴스가 계속 나왔죠, 며칠.
네.
예, 예, 뭐 계속 나왔었고 뭐 유허 총리가 그 채굴장 단속 그 의지를 또 공표를 하고 난 다음에 또 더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뭐 네이멍구라던가 뭐 신장 위구르 지역 이런 지역은 예전부터 계속 단속을 했었어요.
어젯밤에 나와서 좀 급락을 했거든요.
예, 네이멍구 같은 경우에도 이천십구 년부터 계속 단속을 했었는데, 어, 사실 뭐 저희 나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네.
우리나라도 음, 어떤 뭐 법이 있고 단속을 한다고 그게 백 퍼센트 근절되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네. <laughs>
그래서 이번에 또 특별히 더 단속을 하고 처벌 강도를 높이겠다라고 했는데, 음, 중국으로부터 그 채굴장들이 어, 그 중국에서 점점 그 채굴, 비트코인 채굴자들 그 점유율이 줄어드는 건 어, 말씀드렸지만 호재예요.
음. 좋은 거죠?
장기적으로.
네.
너무 중국에 몰려 있고요. 너무 중국 쪽에 어, 노드들도 많고 채굴장들도 많고 해시도 높아요. 그래서 뭐 미국이라던가 유럽이라던가 어, 예, 그렇죠.
북미나요? 네.
뭐 러시아 쪽으로도 요즘 많이 가고 있는 추세고, 뭐, 뭐 북미 말씀하셨듯이 어제 뭐 또 좋은 뉴스가 있었잖아요.
네.
북미 채굴자들 어, 연합이 뭐 또 친환경 채굴을 또 고민하고 있다. 그런 뉴스도 있었으니까 중국 쪽 이슈에 너무 어, 민감해하지 마세요. 예전에는 정말 중국 쪽에서 어떤 뉴스 하나가 터지면 영향력이 막강했는데 중국 쪽은, 중국은 좀 영향력이 저는 계속 줄어들 거라고 봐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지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어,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이슈까지 살펴봤고요. 저희는 잠시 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가자!
가자!